오는 삼월 십삼일 실시되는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서천 관내에는 총 열 개의 조합에서 새로운 사 년을 이끌어갈 조합장을 뽑는데요. 이십팔 일부터 선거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앵커리포트입니다. 다음 달 십삼 일 치러지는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후보자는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등록을 마친 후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십이 일까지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선거까지 남은 기간이 이 주 남짓이지만 아직 조합장 선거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조합원이 상당수입니다.
곳인데 좀 알고 계셔요?
몰라요. 지금 뭐 보, 보니까 어디 한다는 얘기도 없네. 그런 얘기 누가 해주는 사람도 없고. 우리는 조합장이 누가 되는지도 몰라요.
나온 사람들 아직 안 다닌대요. 조합, 조합 인자 저라고 나온 사람들 안 다니더라고 아직.
조합장 선거는 선거운동을 후보자 본인만이 할 수 있고 지지 호소를 위한 문자나 전화, 명함 전달 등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견 발표나 토론회 등이 불가해 선거운동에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주민들은 깜깜이 선거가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공식적인 정견 발표도 없이 선거운동을 하다 보니 자신을 알릴 기회가 부족해 현 조합장이 프리미엄을 등에 업어 유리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뭐 이제 과거에 보통 조합장 안 나왔을 적부터 알고, 예, 잘 아는 사람들이 조합장 안, 안 나온다, 안 나왔을 적에 출마 안 했을 적에 보통 여기 때 내가 어, 한 삼십 년 전부터 계속 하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아요. 과거에 예? 성격을 잘 알고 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 서천군 선거관리위원회는 조합장 선거의 미비함을 인정하지만 공직선거법과 다른 위탁선거법 규정대로 따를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 금품 수수가 난무하는 돈선거를 막기 위해 투명한 선거를 위한 포상금을 대폭 상향했다는 설명입니다.
저희들도 뭐 일단 법 개정 전에는 뭐 이 규정대로 선거를 치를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뭐 깜깜이 선거다 아니면 뭐 금전 선거 아직 돈 선거가 만연돼 있다 이런 걸로 이제 저희가 불식시키기 위해서 어 포상금 제도도 음 일억에서 지금은 삼억까지 저희가 그 포상금을 상한액을 올렸어요.
서천 관내에는 농수축협과 산림조합 총 열 곳이 치르는 삼 일삼 조합장 선거. 현재까지 스물아홉 명의 조합장 후보자가 거론되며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고 후보자 등록 후에는 이보다 더 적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SBN 뉴스 김가람입니다.